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역 부근 심곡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지상 십사 층, 지하 삼 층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여긴 지상 주차장이고요. 리프트가 세 대가 있습니다. 카니발 스타렉스까지 주차 가능하고요. 여긴 지하 주차장입니다. 리프트를 타고 내려와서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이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매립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도 보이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데요. 향은 서양집입니다. 거실은 사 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고요. 아트홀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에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에어컨은 개별적으로 시공을 하셔야 합니다. 거실 폭은 삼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네요. 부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고요. 부천의 상징적인 건물도 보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주방은 기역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은 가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키 큰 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전자레인지와 전기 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가스 상부 쿡탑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볼 시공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한 대 배치 가능하고요. 한 대는 베란다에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창문도 쇄양으로 나 있고요. 안방 사이즈 삼 미터 삼십, 삼 미터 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이 미터 오십육, 이 미터 삼십삼이 나오고 있네요. 침대와 옷장 하나 정도 배치 가능합니다. 안쪽으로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세탁기 한 대 들어가면 딱 맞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이 미터 오십칠, 이 미터 오십삼이 나오고 있네요. 이 방 또한 침대하고 옷장이 들어가면 딱 맞겠습니다. 부천이 한눈에 보이고요. 굉장히 조망이 좋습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젠다이 선반, 대형 수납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이 되어 있어서 샤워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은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부천역 도보 가능하고요. 초등학교 오 분 이내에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집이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실평수 스무 평 정도 되고요. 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식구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는 현장이지만 식구가 적거나 신혼부부에게는 딱 맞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할인 분양하고 있어서 지금 와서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